안검 퇴축이란 말을 요즘 가끔씩 사용하는데요. 퇴축이란 말은 영어로 하면 retraction입니다. Retraction은 환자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표현하자면 눈매 교정이 과교정된 겁니다. 눈이 지나치게 많이 떠지는 거죠. 그것을 퇴축이라고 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다시 눈매교정 재수술을 해서 어, 눈매교정이 지나치게 과교정된 것을 정상교정으로 바꾸면 됩니다. 근데 안검 퇴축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표현인 것 같아요. 퇴축이라는 자체가 부작용의 일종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안검퇴축 교정술이 맞겠죠. 근데 결국은 말만 어려워졌을 뿐이지 눈매교정 재수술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